통역관이 주인공이 됐어야 됐어. 어떻게 그 사람은 허벅지가 잘린 와중에도 통역을 열정적으로 할 수밖에 없었나. 왜냐면 그 허벅지가 잘렸는데도 그렇게 통역을 한다는 거는 본능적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죠. 그쵸. 그쵸.
아파 죽겠는데 생각하기도 전에 그냥 듣는 순간, 일본어가 들리는 순간 한국말이 막 나오는 거예요, 입에서.
그치, 그치.
최근에 공개된 작품입니다. 전란. 혹시 전란에서 좋았던 점이 있다면 어떤 걸 얘기해 볼 수 있을까요?
이 영화는 캐릭터 플레이가 되게 잘 된 영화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 캐릭터들이 각자 뚜렷한 캐릭터성을 갖고 있어서 그 사람들이 계속 부딪히고 반복하고 화해하고 이런 상호작용하는 면들이 두드러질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종려 캐릭터도 그렇고 천영도 그렇고 선조, 범동, 겐신, 김자령 장군, 하다못해 겐신의 통역관까지 이 성격들이 분명하니까 극에서 되게 존재감을 발산하고 있는 좋았던 점이 있죠.
어.
전 사실 기대 안 하고 봤는데 재밌는 거예요, 보다 보니까. 처음에 근데 그 정여립으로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쵸. 대동계.
예, 모든 사람은 다 평등하다.
평등하다. 어.
누구나 왕이 될 수 있다.
어.
해가지고 이 작품이 좀 되게 어떤 커다란 메시지를 가지고 시작하는 듯 했는데 또 그건 아니고 왜 재밌었을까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그 통역관, 이제 뭐 아까 nemnem군과도 가볍게 얘기했을 때 그 부분이 몰입도를 해쳤다 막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그 부분이 저는 조금은 마음에 안 들긴 했어요.
저는 그 부분이 오히려 좋았어요. 이거 자체가 이제 픽션이다라는 알려주는 장치 같기도 했고 그 역사적 사실과 많이 다른 지점들이 있잖아요.
음.
오히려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몰입도를 깨주는 장치가 필요하지 않았을까. 왜냐면 혹시라도 뭐 잘못된 역사 인식을 심어줄 수도 있으니까.
역사 왜곡 논란 같은 게 생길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아예 픽션으로 튼 것 같은 느낌이 나서 좋았고 그런 지점에서 천영이랑 이종려랑 대화하는 장면도 그렇고 지금 우리가 쓰는 구어체를 많이 쓰더라고요, 섞어서.
어. 어. 아.
선조도 그렇고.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것들이 이제 그 의도적으로 몰입을 해치기 위한 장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보기도 했고 전 그리고 사운드 트랙이 되게 좋았어요.
아. 어. 어.
액션 씬에서 처음엔 막 오케스트라가 딱 나오다가 갑자기 뭐 징이 나오기도 하고 가야금 나오고 대금 나오고 이런 것들이 근데 되게 조화롭게 잘 들려서 그런 시도 자체는 성공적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아. 음.
음악적인 부분에서 과거의 것과 지금 현대의 것을 섞은 거나 지금 우리가 쓰는 구어체와 과거에 썼던 하오체를 섞어서 보여주는 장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되게 좀 저는 효과적으로 작용을 한 것 같다.
음. 아.
호불호는 갈릴 수 있겠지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갱갱은 혹시 이 작품에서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많은 넷플릭스 작품들이 호평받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기존의 한국의 약간 상업 영화의 뻔한 레파토리에서 탈피한.
그쵸. 뭐 킹덤 같은 경우는 좀비물과 섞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쵸, 그쵸. 딱 전란도 보고 나서 느꼈어요. 넷플릭스가 만든 것 같다.
음.
왜냐면은 원래 기존의 약간 사극풍의 상업 영화라고 한다면 약간 그 오달수 배우님 같은 감초가 무조건 나와서 몇 번 되도 않는 개그 해줘야 되고 약간 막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뭐 크게 막 웃긴 장면이 사실 없죠. 그냥 개그 치는 장면이 크게 없다 보니 그런 것도 좋았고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계속 칼 싸움하고 계속 누군가 죽고 그냥 그런 것들이, 그리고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인물, 그러니까 한국의 상업 영화라면은 안 죽었을 것 같은데 무조건 살아서 마지막 해피엔딩으로 우하하 이러고 끝났을 것 같은데 또 그것도 아니라서 좋았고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되게 엄청나게 극적이지도 않고 되도 않는 개그도 없어서 좋았고. 네.
사건 중심으로 빡빡빡 치고 나가잖아요. 조선시대 모습 보여주고 바로 임진왜란 터지고 또 임진왜란이 좀 길게 갈 줄 알았는데 바로 또 임진왜란 끝나고 또 다른 사건 터지고 이런 식으로 사건 중심으로 치고 나가는 게 흡입력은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그렇죠.
또 장으로 구성돼 있잖아요.
그리고 장으로 구성돼 있어서 좀 더 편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저는 좋은 점을 딱 하나만 꼽아라 라고 하면은 개인적으로는 박정민 배우의 연기. 초반에 그런 대사가 있잖아요. 천영이 너의 칼에는 분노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그러면 저는 그 순간 바로 기대했거든요. 아, 이종려라는 캐릭터가 분노하는 순간이 오겠구나. 그 순간을 이제 기대하면서 이 캐릭터를 저는 주시를 하면서 따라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캐릭터가 분노하는 그 포인트에 박정민 캐릭터가 그걸 완벽하게 살려냈다. 그 부분이 진짜 매력적으로 느껴지고, 그리고 박정민 배우의 첫 사극 연기잖아요. 근데 사극 연기라는 게 이제 현대물과는 기본적으로 다른 지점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뭔가 거리껴지는 부분 없이 잘 소화하신 것 같다. 그래서 되게 인상 깊게 봤습니다. 그러면은 좋았던 점에 대해서 얘기해봤고 혹시 아쉬웠던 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을 얘기할 수 있을까요?
nemnem은 이 영화의 주인공이 누구라고 생각해요?
저는 모르겠네. <laughs>
베베는?
천영이죠.
갱갱은?
잘 모르겠어요.
이게 가장 큰 이 영화의 문제점입니다. 이 영화를 보다 보면 저는 갑자기 지루한 부분들이 나오는 거예요.
음.
영화를 보다가 재밌는데 갑자기 루즈하게 느껴지는 지점들이 생기거든요.
있긴 있었죠. 그쵸, 그쵸. 아, 그쵸, 그쵸. 맞아요.
그 <laughs> 이유가 뭐냐면 이야기를 보다 보면 문득 메인 스토리에서 주인공이 갓길로 빠져 있어.
아,
주인공이 이야기를 끌고 가지 않는 지점들이 계속 생겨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김자령 장군이랑 범동이랑 의견 충돌을 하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때 천영 뭐예요?
아, 저 그때 조금 맞아요, 맞아.
갈등을 피하는
예.
음.
MBTI로 설정이 됐다고 해도 주인공이잖아요.
<laughs>
맞죠, 맞죠, 맞죠.
근데 갑자기 옆으로 빠져 있으면 어떡하냐는 거죠.
맞
그러니까 저도 이제 감독님의 고민이 좀 느껴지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요리로 예를 들면은 이 감독님이 지금 코스 요리를 내는 파인 다이닝 셰프잖아요. 근데 이번 요리에서 가니쉬가 너무 잘 만들어진 거야. 선조, 범동, 겐신, 김자령, 심지어 통역관까지 다 재밌어. 아, 이거 어떡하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니쉬로만 구성된 접시를 하나 내놓는 거야. 중간중간에 계속.
음.
아.
선조나 범동, 김자령 장군, 겐신 모두 연기 너무 좋았거든요.
그쵸.
그런데 그렇다고 비중을 그렇게까지 늘렸어야 했나?
음.
이 지점이 이 이야기의 타이트한 익힘 정도를 망쳤다.
이븐하지 않았다.
예. 그래서 그 지점을 좀 계속 아쉽게 꼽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오히려 너무 중심이 없는 거 아닌가? 이
그쵸, 그쵸.
그쵸.
이야기가.
아, 근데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어느 부분에선.
저도 주인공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딱히 떠오르진, 그러니까 천영이 주인공이긴 하죠.
했어요. 맞아요. 예.
이거 어떤 이런
예.
그쵸, 그쵸.
작품의 시놉시스나 이런 걸 보면.
그쵸.
근데 그럼 진짜 천영이 주인공처럼 느껴지냐라고 했을 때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맞아. 이 극을, 맞아.
자꾸 천영이 갓길로 빠져.
이 극을 이끌어가고 있다는 느낌은 확실히 덜하죠.
이야기에서.
그렇다고 뭐 관찰자의 시점으로 존재하는 거냐 하면 그것도 아니에요.
그것, 맞아요.
그것도 아니야. 그래서 어중간하게
애매한
맞아요.
있는 거야. 이 포지션이 되게 애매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사실은 이 이야기는 천영과 종려의 갈등 이야기로 가야 되는데 자꾸 선조 나오고 김자령 장군 나오고
음,
음.
맞아요.
범동이 막 휘두르고, 아 재밌죠. 짜릿하죠. 근데 이 이야기 뭣이 중요한 데가 빠졌다.
음.
맞아요.
그래서 그게 좀 내리 좀 아쉬운 지점이었다.
저도 좀 비슷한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사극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저는 사극을 볼 때 중요시 봤던 게 얼마나 역사적 사실을 잘 담아냈는가를 중점으로 봤었어요.
네네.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그게 또 사극의 매력 포인트기도 하죠.
네, 그쵸.
고증도.
근데 고증이 잘 안 된 부분이 많잖아요, 사실은. 뭐 의도적으로 안 한 부분도 있지만. 제가 뭐 그래도 좋은 점이라고 말씀드렸던 현대의 구어체가 섞인 지점이라든가 이런 것도 사실 처음엔 좀 걸렸어요. 근데 이제 이것들이 다 제대로 고증을 하지 않은 영화라는 거를 알려주는 장치라고 생각했을 때 좋았던 거지. 근데 저는 이런 지점들이 사실은 별로였다. 왜냐 고증을 제대로 하지 않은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왜 고증된 걸 좋아하냐고 하면은 우리는 항상 그 역사적 사실을 통해서 무언가를 이제 유추하고 깨닫고 이제 현실에 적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근데 고증을 제대로 하지 않은 순간 그냥 이건 하나의 오락으로밖에 전락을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베베가 아까 좋았던 점이라고 얘기한 것도 이거 오락 영화로서 좋았다는 거고, 이 작품을 만약에 진지하게 본다고 하면은 아쉬운 지점으로서 작용하는 거죠.
음, 그렇죠. 몰입을 일단 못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앞부분에 정열이 나오고 그런 부분들이 그냥 힘을 잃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 앞부분에 이제 진지한 분위기를 풍기면서 한번 포인트를 딱 줬는데 뒷부분이 이제 이걸 좀 더 액션 같은 지점에선 유쾌하게, 스토리적인 부분에선 가볍게 풀어내다 보니까 오히려 힘을 잃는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 너무 소모적으로 그 장면이 쓰였다고 생각을 하고 또 저는 이게 또 넷플릭스에서 지금 상영하고 있는 영화잖아요.
네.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아, 그쵸.
저는 그렇기 때문에 고증에 좀 더 힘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외국인들이 그 장면을 딱 봤을 때는 좀 잘못된 인식을 가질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예, 저는 고증을 철저하게 해야 된다는 주의라 사극을 만들 거면.
아, 음.
음,
아니, 아예 그 픽션으로 가든가.
아,
임진왜란이라는 그런 역사적 사실을 빼고,
아예 빼고 막 선조도 빼고 그냥.
아예
예, 선조도 빼고 그냥 창작을 해야죠, 아예.
사극 중에서 그런 작품들이 꽤 있죠. 별개의 역사로 봐달라.
음.
어떤 설정만 따온 거다. 이런 작품들도 꽤 있죠.
네.
저는 그 종려랑 천영이가 이제 갈등이 생기는 시점이 그건 거잖아요. 그 대간집 노비들이 이제 반란을 일으켜서 천영은 그 전에 이렇게 어디 이렇게 뭉겨 있다가 그 종려의 이제 부인이 아 손대지 말라고 이 짐승 취급을 이제 하면서 본인이 화마 속으로 이제 뛰어들잖아요.
임진왜란을 틈타서. 그쵸.
그걸 이제 전애들은 종려가 오해를 해서 갑자기 흑화해가지고
천영이가 다 내 가족을 죽였구나.
해서 이제 백성들을 무자비하게 하고 간신이 되는.
그쵸.
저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아니 진짜 이제 친우라고 생각을 했으면 한 번쯤 물어볼 법 하잖아요.
음.
그쵸.
아니, 그러니까 마주쳤을 때, 그러니까 칼을 겨누기 전에 너가 이렇게 진짜 불 지르고 갔니? 아무리 너가 저주를 퍼부었다지만 진짜 너가 그랬니? 뭐 이렇게까지 말 한 번 안 들어보고 흑화해가지고 백성들을 이렇게 다 죽인다고? 야, 이럴 수가 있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그 갈등이 풀리는 시점도 너무 어이가 없는 거죠. 아니 이렇게 대화 몇 마디로 풀릴 오해를 좀 억지스럽지 않았나? 그 갈등을 조장하는 그 요소들이.
저도 아쉬운 부분이 딱 이 지점인데 무슨 느낌이냐면 사건 중심으로 빡빡빡 치고 나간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는 사건은 명확하게 느껴지는데 인물이 느껴지지가 않는다.
음,
그래서 초중반까지는 몰입도가 확실해요. 사건의 전개를 쭉 따라가면 되거든요. 근데 이 작품의 이제 하이라이트 부분은 이제 인물들이 무언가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사실은 중후반 가면은 얘기가 어떻게 끝날지는 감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사건은 어느 정도 짐작이 가는 상황에서 이제 인물들이 뭔가를 해줘야 되는데 저도 그 지점이 뭐 잘 모르겠는 거죠. 오해가 이렇게 간단하게 풀린다고? 이런 지점? 이런 부분은 이제 인물이 그 캐릭터성으로서 어떻게 설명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앞부분에서부터 이종료의 캐릭터가 어떤 인물인지 디테일하게 보여주지는 않았다고 생각해요.
맞아. 맞아.
저는 인물들이 사건을 위해서 활용되는 지점들만 엄청 많이 봤거든요. 뭐 이종료는 대단히 그렇게 유능하지 않은 캐릭터야. 뭐 이런 설명 정도? 이게 사건을 결국 나아가기 위한 원동력이지 이종료의 어떤 감정이라거나 뭐 이런 부분도 설명해 주는 거 아니잖아요. 하다못해 뭐 사실은 천영이에 대해서 열등감을 가지고 있었다. 뭐 이런 어떤 부분이라도 얘기, 이건 인물에 대한 감정에 대한 설명이니까 이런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마지막 가서는 이 인물이 왜 갑자기 이렇게 행동하며 저 인물은 왜 저렇게 행동하지?
그쵸, 그쵸.
그 부분의 납득이 저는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중간중간에 구성된 사건들에 주인공이 빠져 있어서 그래요.
근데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작품을 본다고 했을 때 물론 사건을 쫓아가는 것도 있지만 인물을 쫓아간다고 한다면 당연히 주인공한테 감정이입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쵸.
아니면은 몇몇 작품들 같은 경우는 주인공은 살짝 우리가 공감할 수 없는 캐릭터로 설정해놓고 그 옆에 우리가 공감할 만한 캐릭터를 한 명 심어주는 경우도 있죠. 어떤 관찰자적인 입장에서 그런 캐릭터를 만든다거나. 이 작품은 그게 아예 없습니다. 주인공한테도 감정이입을 할 만한 그런 틈이 잘 없고 그렇다고 해서 다른 인물들한테 우리가 감정이입을 쉽게 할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 지점에 있어서 초중반까지는 흥미롭게 끌고 갔지만 후반에 저는 갑자기 무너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천영이의 그 동기가 너무 약해요. 천영이가 그 결국 얻고자 하는 거는 그 양인의 신분이잖아요.
뭐라, 면천.
면천.
면천을 받고자 하는 게 이제 그 천영이를 그렇게까지 몰고 가는 그 동력이 되는데 이 동력 자체가 너무 약하게 느껴졌어요, 저는. 사실상 천영은 애초에 면천을 받은 상태인 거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종려 빼고 다 죽었죠.
못 받았죠? 아, 맞네.
노비문서 다 불태웠죠.
아, 그러네.
그럼 왜 그랬을까?
그러니까 너무 너무 약하지 않아요? 그 동력이?
조선시대 노비제도가
근데 그게 노비 문서가 언제 불타죠?
임진왜란 때
그 노비들 도망갈 때
다
다
그
불태워버리잖아요.
불태우잖아요.
안에 그 마님 던지면서 이제 너랑 나랑 똑같다 이러면서 다 불태우잖아요.
예. 음.
근데 그거가 종려가 알잖아요.
종려는 근데 애초에 면천시켜주려고 했던 인물이에요.
너가 천한 신분인 거. 근데 그게 바뀌었잖아요.
바뀐 줄 몰랐죠, 천영이는.
왜냐면은 아, 천영이는
천영이는 모르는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천영이 걔가 그렇게 흑화한 줄 몰랐잖아요.
모르죠. 왜냐면은 마지막까지 천영이한테 이종려가 속삭이잖아요.
그러네.
그 손 칼로 찌르면서 이젠 나도 정말 어쩔 수가 없구나 하면서 제발 아무 말도 하지 말아줘 하면서 챙겨주는 모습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리고 맞아.
그게 천영이한테는 종려에 대한 마지막 기억이죠.
그러네.
면천을 그렇게까지 받으려고 기를 쓰고 의병 활동을 할 동기가 부족하다 이거죠.
그러네.
나는 왜 재밌게 봤을까 이걸?
아, 저도 재밌긴 했어요.
아니 근데 곱씹을수록 뭔가 허전한 문제점들이 계속 생기는 거지.
근데 나도 재밌긴 했어.
아, 근데 확실히 그건
그렇죠.
씹으면 안 되는 거죠.
있어요. 여운이 남는 영화는 아니었어요.
음,
한번 딱 보기 좋다. 그러면은 이 작품에서 좀 인상 깊었던 장면이나 뭐 대사가 될 수도 있고요. 뭐 그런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캐릭터별로 각자 인상적인 장면 뽑으라 해도 뽑을 수 있을 만큼 캐릭터들이 다 강렬했거든요. 근데 이제 가장 강렬한 캐릭터는 누구였냐 하면은 저는 선조였어요.
음,
선조.
선조가 초반에 그 정여립 아들을 앞에 두고 1인 쇼를 펼치거든요. 대동하다 막 이렇게 하다가
음,
아, 맞아요.
좌상 진정 왕과 노비가 대동한가 하면서 이제 선조가 막 눈물을 흘려.
음.
와, 진짜 사이코패스로 잘 그렸다.
<laughs>
그니까요.
<laughs>
아니 개 억울해 보이잖아요. 나 진짜 내가 내 세상이 무너졌어 하는 그 선조의 모습이 너무 이미지화 잘 돼 있다.
음, 음, 음.
그래서 진짜 강렬하게 느껴졌다. 이 극을 자꾸 잡아먹는다.
차승원 배우님 연기 너무 좋지 않았어요?
아, 너무 좋았어요.
진짜 좋았어요. 진짜 좋았어.
저는 솔직히 이거 보기 전까지는 그 이재율 코미디언이 맨날 하는 서영락 대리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났는데 그게 싹 잊혀지더라고.
아,
차승원 배우도 일정 부분 어떤 경지에 딱 오른 느낌.
음,
그런 느낌. 아, 심지어 그리고 역할이 되게 다양해요.
맞아.
뭐 겹치는 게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직전작인 폭군에서도 진짜 사실 거의 차승원 배우 캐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 드라마.
전 차승원 배우 하면 그거밖에 기억 안 나요, 사실. 그 공효진 배우랑 한 거 있잖아요.
그거는
아, 극복.
그거.
아, 태양 그 군주 아니 뭐야 아니 뭐지?
아니야. 그 아이유가 OST 내 손을 잡아였나요?
극보.
OST 이름밖에 생각이 아, 최고의 사랑?
최고의 사랑.
아, 최고의 사랑. 저는 인상적이었던 장면은 이 영화에서 임진왜란의 어떤 경과를 보여주는 장면은 사실상 한 장면도 안 나오잖아요.
그쵸.
아니면 진짜 초반에 엄청 짧게 보여준다거나 그 정도밖에 없는데, 종려가 선조가 타 있는 그런 나룻배를 막 손으로 잡으려는 백성들의 손을 막 잘라내는 그 장면.
네.
그 장면도 어떻게 보면은 전쟁 장면을 보여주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전쟁의 참상을 보여주는 뭐 그런 장면이라는 점에서 좀 흥미롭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 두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마무리를 하자면 이 전란에 대해서 한 줄 평하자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제 한 줄 평은 가니쉬가 맛있게 만들어졌다고 도중에 접시 하나를 가니쉬로만 채우시면 안 되는 거죠. 입니다.
좋습니다. 확실히 뭔가 주변 인물들이 살아있다는 게 장점이지만 그게 오히려 주인공이 죽어버리는 효과로 발현되면서 좀 단점으로 드러난 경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베베 같은 경우는 한 줄 평하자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전.
네?
전.
끝이에요?
란이 없어요.
아,
그 4개 장이잖아요. 전쟁 반 란이죠. 란은 한 10분도 안 될걸요?
음.
반이 좀 길고.
갱갱은 혹시 한 줄 평하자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근데 저 이거를 보고 진짜 아무 여운도 남지 않아가지고 또 한 줄 평 남기기가 너무 어려운데, 그냥 오늘 이렇게 대화하면서 느꼈던 걸 바탕으로 말을 해보자면 승자도 주인공도 없는 무의미의 축제. 제가 느끼기에 완벽한 승리를 가져간 인물이 없다는 거죠.
음.
그리고 그 임진왜란이라는 역사적 사실을 떠올렸을 때 우리가 이겼냐도 아니고, 오늘 말한 걸 바탕으로 생각해보니까 극을 이끌어 나간 주인공도 없고 그냥 무의미하게 그냥 피 튀기는 축제였다. 피해 축제였다.
뭔가 쇼츠로 보면 재밌을
아, 그러네.
요소들이 많아.
조만간 나오겠네.
쇼츠로만 딱딱딱딱 또 봤을 때는 또 짜릿하고 재밌는 장면들이 많을 것 같아요.
맞지, 맞지.
그쵸.
막 선종의 연기 차력쇼, 개인신, 그
그쵸, 그쵸.
액션씬.
하도영 아니에요. 하도영.
맞아요.
그 통역관도 킥이잖아요.
아, 그거는 다 쇼츠예요.
맞아.
나오는 장면 다 쇼츠예요.
응. 어.
맞네. 쇼츠로 잘라놓으면 다들 그냥, 아, 그러네.
네.
그걸 노렸나?
통역관이 주인공이 됐어야 됐어.
<laughs>
어떻게 그 사람은 허벅지가 잘린 와중에도 통역을 열정적으로 할 수밖에 없었나. 왜냐면 그 허벅지가 잘렸는데도 그렇게 통역을 한다는 거는 본능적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것도. 그쵸. 그쵸.
아파 죽겠는데 생각하기도 전에 그냥 듣는 순간, 일본어가 들리는 순간 한국말이 막 나오는 거예요, 입에서.
그치, 그치.
저는 뭐 마지막으로 마무리 삼아서 한 줄 평하자면 간단하게 목적지를 잃고 앞만 보고 질주하는 경주마들 정도로 하겠습니다.
좋네요.
네, 오늘 저희는 영화 전란에 대해서 얘기해봤고요. 그럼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 전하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멘트를 바꿔야 돼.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들어주신 분들께 감사해야지.